저희들의 이제 원래 이제 제가 화훼업을 할 때는 이제 3대 절화, 백합, 국화, 장미 3개 절화, 대표 절화를 업무를 많이 봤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작물은 하지 않고 이제 저온성, 제가 2007년도부터 한국에 이쪽에 내려오면서 저온성 화훼라고 하는 화훼를 가지고 처음 시작을 했어요. 그때 이제 우리나라에 처음 도입했던 게 이제 제가 절화 수국, 잠시만요. 절화를 우리나라 처음 도입을 해서 전라남도 강진에다가 이제 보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절화 작약을 이제 또 그때도 이제 강진에다 보급을 했어요. 그러면서 우리나라의 이제 저온성 화훼라 그래서 이제 일반 노지에서 얼마든지 재배할 수 있는 그런 화훼 중심으로 재배를 저도 이제 하게 됐습니다. 하게 돼서 지금 저희들 농장에도 이제 그런 저온성 화훼, 이게 이제 크레마티스라는 품종, 이게 노지 월동이 되는 거거든요. 원래는 이제 정원식물이에요. 정원식물인데 우리가 지금 재배하고, 이제 뒤편에 보시면은 이제 부들레아, 저게 노지에 있는 부들레아라고 하는 거예요. 저것도 이제 저온성 작물이죠. 저온성 작물인데 이제 재배하는 어떤 그런 저온성 작물을 거의 대다수 생산하면서 이제 저것만 가지고는 안 되니까 그러면은 첨단을 달려보자. 최첨단. 그게 이제 식물 공장이에요. 식물 공장을 저희들이 이제 히아신스를 가지고 식물 공장을 운영을 하다가 1년에 한 10여만 개 정도 히아신스를 생산을, 절화입니다. 분화가 아니고 절화 생산을 했었는데, 국내 시장에 이제 한계가 있어요. 히아신스라는 품목 아이템이. 그래서 이제 튤립을 손을 대서 튤립을 연중 생산하는 시스템으로 가자. 튤립을 이제 연중, 어차피 이제 봄에만 생산해서는 재미가 없으니까 1년 연중 생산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저희들이 연구를 해서 지금 현재는 이제 연중 1년 내내 튤립이 생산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1년에 우리가 이제 1년에 200만 개, 200만 개 아마 대한민국에서는 제일 많이 생산할 거예요, 절화를. 그래서 이제 한 달에 뭐 고정적으로 16만 개씩 절화가 생산이 됩니다. 절화가 생산이 돼서 지금 계속해서 양재동 공판장 경부선 출하하고, 심지어는 이제 태국으로 이제 수출도 나가고 있고, 단가가 좀 우리가 좀 세요, 태국보다는. 그래서 그래도 뭐 태국도 싼 건 아닌데, 우리가 이제 국내 시세가 너무 높다 보니까 아직은 이제 그 사람들이 요구하는 양을 다 맞춰줄 수는 없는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이제 제가 금년도에 이제 스마트팜을 이제 1000평 조성을 하려고 이제 계획을 잡고 있어요. 계획을 해서 거기에서 이제 어떤 스마트팜 개념을 화훼로, 이제 우리가 보통은 이제 채소 스마트팜 단지가 많지만은 화훼를 가지고 이제 이렇게 상자 재배를 해서 1년에 한 서너 가지 작물을 이제 로테이션 하는 거죠. 상자를 심어서 상자를 수확을 끝나면 바깥으로 내고 그 다음 작물을 또 재배하고, 그 작물이 수확이 끝나면 바깥에 내서 보관을 하고 또 새로운 작물이 들어가는 어떤 그런 시스템으로 해서 1000평을 지금 금년도 건설 계획을 잡고 있어요. 그래서 뭐 지금 생각하는 거는 이제 1차로 재배할 게 우리가 이제 작약을 상자 재배해 가지고 3월 달까지 수확을 끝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아스틸베, 절화 아스틸베를 심어서 한 6월, 7월 달까지 수확을 끝을 내고, 그게 끝나고 나면 이제 산다소니아 구근, 산다소니아를 심어서 9월 달부터 12월, 1월, 2월 달까지 생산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작약이 들어가는 그런 형태의 이제 로테이션을 가지고 생산하면은 뭐 스마트팜이니까 그래도 평당 스마트폰 한 개씩은 안 달리겠나, 그렇게 이제 예상을 하고 있어요. 뭐 그 정도, 왜냐면 비용이 평당 거의 50만 원, 60만 원 들어가니까 매출이 그래도 어느 정도는 나와야 되지 않나, 그 생각을 지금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에서 보실 거는 작물이 이제 여기는 주로 메인이 이제 크레마티스예요. 크레마티스고 여기는 이제 그로리오사라고 하는 건데, 이제 그로리오사 구근이 작년에 재배했던 구근을 재활용을 했더니 구근이 많이 안 좋아요. 안 좋아서 요거는 이제 수확을 하고, 원래는 구근을 숙성을 시켜야 되는데 새로 수입을 해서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요거는 바로 폐기하고, 여기다가는 이제 아스틸베를 재배할 거예요. 아스틸베가 지금 이제 거의 노지는 거의 수확이 끝났는데, 우리는 이제 아스틸베 상자에, 저 상자 재배하고 있거든요. 저쪽에. 좀 이따 저쪽 돌아가 보시면은 아스틸베가 지금도 이제 재배되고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아직도 저온 저장고에 아스틸베가 재배하지 않은 아스틸베가 몇백 박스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깔아서 이제 재배를 하면은, 지금 아스틸베 같은 경우 어저께 양재동에서 이제 흰 화이트 칼라 같은 경우는 15,000원의 경매가 나오더라고요. 15,000원. 그러니까 상당히 가격이 비싼 편이죠. 그런데 이제 7월달, 8월달 이래 들어가면 가격이 더 비싸져요. 국내선 생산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추구하는 거는 이제 한 작물을 가지고, 특히 작약 같은 경우도 수막하우스, 비가림, 노지 세 단계를 거쳐 가지고 한 작물을 가지고 그런 식으로 재배를 하는 거예요. 오늘 같은 경우도 작약이 한 700단 정도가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7월 말까지 저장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장에 700단씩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일주일이면 2000단 정도의 작약이 계속해서 이제 서울시장으로 나가고 있거든요. 그렇게 하고 이제 아스틸베 같은 경우도 일찍 나온 건 3월달 나가고 4월달, 5월달, 늦게 나온 건 7월달, 8월달 출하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땅에 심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게.
근데 이제 늘 사람들은 땅에 심겠다고 생각하는 건데, 발상의 전환을 해서 상자에 심으면은 내가 원하는 시기에 생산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튤립도 1년 내내 우리나라 이 여름 시기에 튤립이 나온다는 생각을 안 했던 거예요. 이 시기에도 튤립은 네덜란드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하는데 우리가 왜 안 되지 하는 그런 의심만 하면은 우리도 할 수 있는 건데, 그런 의심을 안 하고 당연히 우리는 뭐 그 사람들은 뛰어나니까 우리는 덜 뛰어나니까 안 한다, 이래버리면은 우리가 발전할 수 있는 게 없죠. 그죠? 분명히 그 사람들이 되면 우리도 되는 거니까 거기에 맞추어서 연구를 하고 실패를 뭐 처음부터 성공하면 좋겠지만 처음에 어려움이 있겠죠. 그렇지만 그거를 이제 극복하고 나면은 어떤 형태든 우리가 이제 연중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이제 가능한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튤립뿐만 아니고 히아신스 우리가 이제 1년 연중 생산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수선화 이런 종류들, 수선화뿐만 아니고 뭐 무스카리는 저희들이 이제 1년 내내 생산을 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 그 추식 가을에 심는 구근류들은 얼마든지 1년 연중 생산이 이제 가능하기 때문에 그 종류 말고 이제 뭐 다른 종류의 구근들도 계속해서 지금 이제 공부를 하고 있죠. 특히 뭐 산다소니아 같은 경우는 가격이 엄청 비싸잖아요. 그죠? 뭐 5개 묶어서 2만 원, 3만 원씩 이렇게 하니까 그런 품목들도 연중 생산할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을 갖춰 나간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고객들이 요구하는 거, 우리나라 고객들은 전 세계에서 최고의 돈을 지불하고 꽃을 사요. 대한민국 고객들은 전 세계 꽃이 우리나라에 다 들어오니까 그만큼 돈을 지불할 준비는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생산자들이 내 기준에 의해서 생산을 하면은 고객들의 요구를 맞춰줄 수가 없어요. 항상 고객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느냐, 소비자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에 맞추어서 내가 상품을 만들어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소비자들이 나만 쓸 수 있는 거를 만들어주면은 돈은 얼마든지 지불한다는 얘기예요. 나만 쓸 수 있는 거. 그래서 내가 내 기준으로 생산하기보다 고객이 원하는 게 뭔가, 항상 이제 만약에 이제 여기서 화훼를 하신다 그러면은 고객이 원하는 게 뭔가, 그거를 파악을 해야 돼요. 저도 계속해서 파악하고 있어요. 지금도 파악하고 있고, 외국의 품목을 계속해서 가지고 돌아서 테스트하고, 테스트해서 그게 내 거로 가져다 주면은 금방 가져다 주면 좋겠지만은 실패하면 그 이유가 또 뭔가를 또 찾아야 된다고요. 찾아가지고 그게 성공할 때까지 해봐야만이 그 작물이 우리나라에 맞는 어떤 그런 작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도 지금 이제 숙근 아네모네를 가을에 피는 아네모네 꽃이 있거든요. 그 품종을 지금 시험 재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길디아라고 하는 품종이 있어요. 그 품종도 지금 제가 시험 재배를 하고 있는 중이고, 작년에 같은 경우 우리가 이제 미니 해바라기라고 해서 해바라기는 아닙니다. 그걸 숙근으로 갖다가 심었었는데 작년에는 안 팔렸어요. 근데 올해는 또 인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뭐 그 다음에 이제 저기 개식당 나무, 저 앞에 있는 개식당 나무, 그게 이제 뭐 그런 것들 어떤 종류들을 지속적으로 도입을 해가지고 자꾸 실험을 하면서 몇 년 팔아보고 아니면은 이제 도태시키지만은 그게 자리 잡아서 한 작물로 성공을 하면은 그게 이제 자기들한테 어떻게 소득을 가져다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돈이 대가기보다 소비자들이 원하는 게 뭔지 그 아이템을 찾아가지고 내 거로 만들면 돼요. 내 거로 만들면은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예요. 너무 어떤 작물은 비싸고 어떤 작물은 싸다 막 거기에 연연하지 말고 고객이 원하는 게 뭔지 그런 부분만 집중적으로 좀 공부를 하시면은 좋은 어떤 작물을 내 거로 만들어서 내가 그거를 오랫동안 재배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가능하지 않겠나. 우리가 크레마티스 같은 경우는 10년 이상 재배를 하고 있으니까요. 우리나라에서 재배하는 사람 몇 명 안 돼요, 이게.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금년도 새로 도입한 품종이에요. 그러니까 새로운 품종을 계속 저는 찾아서 가지고 들어와서 재배하려고 애를 쓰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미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는데 이제 새로 시작하는 분들은 저보다 더 열심히, 더 열심히 자료를 찾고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하고 해야 어떤 저를 이길 수 있는 어떤 그런 여건이 가능할 거예요. 어쨌든 이제 농장 오셨으니까 농장을 쭉 좀 둘러보시고.